열두 띠 동물 이야기. 아주 아주 옛날 옛날의 일이에요. 사람들은 자기가 태어난 해를 잘 기억하지 못해서 자기가 몇 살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태어난 해를 기억하는 일이 그렇게 어려운가? 옥황상제는 끙끙 고민을 했지요. 그러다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래, 해마다 대표 동물을 정해 놓으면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거야. 열두 동물을 뽑아 차례대로 그 해를 대표하는 띠 동물로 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옥황상제는 곧 땅신을 불러 열두 동물을 뽑을 대회를 열라고 분부했어요. 열두 동물 선발 강 건너기 대회. 열두 동물을 뽑아 인간 세상의 해를 대표하는 동물로 삼고자 하니 모든 동물들은 강 건너기 대회에 참가하기 바람. 옥황상제. 동물들은 모두 흥분했고 모였다 하면 강 건너기 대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모두들 열두 동물 안에 들고 싶어 야단이었어요. 사이좋은 쥐와 고양이도 마찬가지였지요. 쥐가 걱정스레 고양이에게 물었어요. 우리는 수영을 못하는데 어떻게 강을 건너지? 걱정하지 마. 소에게 부탁하면 돼. 우리가 길을 알려주는 대신 소가 우리를 태우고 강을 건너면 되잖아. 고양이가 말했어요. 쥐와 고양이가 소를 찾아가서 어떠냐고 묻자 소도 좋다고 했어요. 드디어 대회 날이 되었어요. 닭도 아직 잠이 깨지 않은 이른 새벽에 소와 쥐와 고양이는 벌써 출발점 강가에 도착해 있었어요. 쥐와 고양이를 태운 소는 드디어 강을 헤엄쳐 건너기 시작했어요. 고양이는 원래 잠꾸러기인데 새벽에 일어났기 때문에 소등에 타자마자 엎드려 잠이 들어버렸어요. 쥐는 꼭 일 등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강을 건너다가 갑자기 고양이를 떠밀어 강물에 빠뜨려 버렸어요. 그러고는 재빨리 소의 귓속으로 들어가 외쳤어요. 소 형님, 기운 내세요. 거의 다 왔어요. 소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눈치채지 못하고 쥐가 외치는 소리에 더욱 힘을 내어 강을 건넜어요.
마침내 부지런한 소는 제일 먼저 강을 건넜지요. 그리고 뿌듯한 마음으로 결승선에 닿으려는 순간 쥐가 소의 귀에서 펄쩍 뛰어나와 결승선에 먼저 닿았어요. 하루 종일 고생하고 이 등을 한 소는 몹시 화가 났고 그때부터 언제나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살피게 되었어요. 잠시 후 세 번째로 호랑이가 땀을 뻘뻘 흘리며 도착했어요. 호랑이는 자기가 일 등인 줄 알았지요. 내가 일 등이겠지. 아니, 너는 삼 등이다. 옥황상제가 말씀하셨어요. 그때 갑자기 거센 바람을 몰고 용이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모두들 용이 사 등이라고 여겼지요. 그런데 뜻밖에도 토끼가 깡충깡충 용의 머리 위를 지나서 먼저 결승점에 닿는 것이 아니겠어요? 수영을 못하는 토끼는 다른 동물들의 등을 징검다리처럼 밟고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옥황상제는 용에게 물었어요. 너는 날아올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늦었느냐? 그러자 용은 먼 남쪽 바다에 비를 내리고 오느라고 늦었다고 대답했어요. 일을 끝내자마자 얼른 날아왔지만 한 발 늦었던 것이지요. 곧이어 다가닥 다가닥 말굽소리가 들리더니 말이 달려왔어요. 그리고 말 뒤로는 다른 동물들이 있는 힘을 다해 달려왔어요. 말이 여섯 번째로 결승점에 닿으려는 순간 갑자기 풀숲에서 다리 없는 뱀이 쓱 나오더니 먼저 결승점을 통과해 버렸어요. 그래서 육 등은 뱀의 차지가 되었지요. 옛날에는 뱀에게도 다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대회에서 너무 열심히 달리다가 그만 다리가 다 닳아 없어지고 말았던 거예요. 그리고 말은 원래 아주 용감한 동물이었는데 불쑥 튀어나온 뱀 때문에 너무 놀라서 그때부터 아주 겁이 많은 동물로 변해버렸답니다. 그 뒤로 양, 원숭이, 닭이 차례대로 들여왔어요. 양이랑 원숭이랑 닭은 사이좋게 통나무를 타고 모두 힘을 합쳐 강을 건너왔어요. 양이 맨 앞에 앉아 길잡이를 했는데 너무 열심히 앞을 살피는 바람에 눈이 아주 나빠지고 말았지요.
그리고 원숭이는 통나무 위에서 너무 열심히 엉덩이를 들썩거리며 노를 젓다가 엉덩이가 그만 빨갛게 까지고 말았어요. 닭도 원래는 다리가 네 개였는데 강기슭을 오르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두 개가 부러져서 두 개만 남게 되었어요. 그리고 개가 열한 번째로 들어왔어요. 개는 달리기도 잘하고 헤엄도 잘 치지만 노는 것을 좋아해서 대회인 것도 잊어버리고 물놀이를 하다가 늦게 왔대요. 열두 동물을 뽑는 중에 이제 한 동물만 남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누가 될지 모두들 궁금하게 기다리고 있었지요. 드디어 열두 번째 동물이 도착했어요. 돼지였어요. 돼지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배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꿀꿀. 대회는 끝이 났고 옥황상제는 해를 대표할 열두 동물을 차례대로 발표했어요. 일 등은 쥐, 이 등은 소, 삼 등은 호랑이, 사 등은 토끼. 그런데 그때 물에 흠뻑 젖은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저는 몇 등인가요? 어, 안 됐지만 십삼 등이란다. 옥황상제가 말했어요. 고양이는 매우 화가 나서 온몸의 털이 꼿꼿이 섰어요. 쥐 때문이야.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어. 고양이는 씩씩거리며 쥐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쥐는 비명을 지르며 달아났지만 그만 고양이 발톱에 꼬리가 한 뼘이나 잘리고 이빨이 부러져 겨우 앞니 두 개만 남고 말았어요. 쥐는 원하는 대로 일 등을 했지만 그때부터 고양이에게 잡힐까봐 두려움에 떨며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쥐는 고양이의 그림자만 봐도 정신없이 도망가고 낮에도 쥐구멍에 숨어서 나오지 못한답니다.